자, 여러분, 요런 거 아시는지 모르겠네. 우리가 이제 큰 건물이든가 뭐 집이라든가 뭘 세우면 대들보부터 먼저 세우죠. 그 뭐 이제 뭐 추추돌이라고도 하고. 근데 그것이 이제 막 이렇게 하면서 그 위에 기둥이 올라오고 건물이 세워지지요. 자, 이 시간에 천구백구십삼 년 닭띠, 닭띠. 닭띠가 이천이십삼 년 토끼에는 어떤 운인가, 이걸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이게 변화의 대들보가 딱 세워지는 한 해입니다. 그러니까 올해의 변화를, 대들보를 제대로 세우면 그 다음엔 쭉쭉 올라가겠죠. 그러한 아, 기초공사가 아주 응? 탄탄하게 해야 되는 그러한 해다 이거지. 변화도 굉장히 크게 변화가 온다 이럽니다. 그런데 기초 세울 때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서두르지 말아야 돼. 급하게 하지 말아야 돼. 그럼 위에 세운 게 나중에 다 망가질 수가 있어. 항시 기초는 탄탄하게. 그래서 서두르지 말아라. 응? 시간이 가면서 그 행운의 그 급행열차 이거 올라타는 건 따놓은 당상이야. 그러니까 그건 걱정 안 해도 돼. 다음은 서두르지 말고 아주 릴렉스하게 그냥 여유롭게 한번 이렇게 하세요. 운은 맡아놨어. 자, 그런데 언제부터냐? 이 우리 천구백구십삼 년 이 닭띠가 이천이십삼 년에 음, 사월부터 이게 참 새로운 그 시작이 되네. 여러분, 그 사월을 영어로 뭐라는지 아시는지 모르겠네. 자, A P R I L. 내가 발음이 나빠서 이거 에이프릴이라고 했는데 사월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내가 뭐 스펠링까지 불러줬네. 우리 그 지중해 가면은 그 이제 파도가 치고 물살이 칠 거 아니에요. 거기에 이제 거품이 일겠지. 그 거품으로 만들어진 여신, 풍요의 여신, 아름다운 여신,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 그런데 이 아프로디테에게 계절의 여신이 또 아주 화려하고 사치스럽고 정말 멋있는 옷을 입혀줘. 그러다 보니까 아프로디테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음을 옮길 때마다 꽃이 피고 초목이 쫙, 응? 자라고 세상을 풍요롭게 맹기는 거야. 이게 바로 사월이다. 어, 아프로디테나, 응? 에이프릴, 에이프릴이나 뭐 다 똑같은 말이야. 자, 사월은 있잖아. 당신한테, 당신이 누구야? 구십삼 년, 천구백구십삼 년 닭띠 당신한테, 자, 새로운 기쁨이, 응? 활짝 넘치는 그러한 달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옥의 티가 있다. 요거 <laughs> 없으면 좋겠는데, 뭐 옥의 티는 항시 있어. 이 올해는 그 집 있잖아, 집. 집에 신경 쓸 일이 좀 있겠네. 음, 그 신경을 잘 저기 하고, 또 유월 달에 가면은 이성 문제로 스트레스를 조금, 음? 좀 받겠네. 뭐 그거 당신이 알아서 배짱 좋게 겸, 그렇지만 겸손하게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 뭐 요거 옥의 티야. 어, 그거는 당신이 좀 이렇게 잘 좀 해결을 하시고, 또 우리가 이제 운이 좋을 적에 더 좋은 운이 오십사 하고 멋있는 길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것이 바로 꽃이다. 꽃. 음. 자, 우리가 이제 그 인연의 시작, 끝, 한결 같은 게 있어. 어? 이게 뭐냐면 포인세티아라는 것이야. 이것을 저기 저 내가 앉아있는 책상에서 잘 보이는 곳에 해놔라. 당신 사무실에. 음. 자, 근데 여기서 가끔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어. 생화여야 됩니까? 뭐 조화는 안 되지 않아요? 이건 조금 이제 좀 생각을 달리 하는 거고, 뭐 우리가 조화, 생화는 생사의 갈림의 한 이, 이 선에 같이 놓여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월은 굉장히 장구합니다. 백 년, 천 년, 만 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생과 사에 이렇게 보면 하나의 점이니까 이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좋아도 괜찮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사무실에는 포인세티아. 그럼 또 집에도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야. 집에는 뭐냐면 어머니의 사랑, 뭐 내 부인의 애정, 내 연인의 애정, 이걸 모토로 생각하는 게 카네이션이에요. 요 꽃을 집에, 거실에 장식을 하고 들락날락 하면서 이렇게 쭉쭉 보세요. 자, 그리고 특히 이제 여자분들이 이건 해야 되는데 뭐냐면, 우리가 결혼해서 한 사십오 년 정도가 지나면은 사십오 년의 기념 반지를 우리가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사파이어야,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 요건 그러니까 처음과 끝이 아까 같다고 얘기했죠. 시종이 아주 한결같은, 응? 포인세티아와 같은 맥락에서 보는 겁니다. 물론 뭐 다른 좋은 보석들도 많겠지. 그러나 올해 이십삼 년에는 이 구십삼 년 닭띠는 사파이어 반지를 몸에서 떼어놓는 시간 없이 그냥 끼세요. 그러면 좋은 기를 쭉쭉 받을 것입니다. 어? 왜? 좋은 기를 받아야 좋을 거 아니야? 당신이 아무리 잘나도 좋은 기가 이렇게 당신을 밀어줘야지 당신이 이게 행운이 있는 것이야. <laughs> 자, 요, 지금부터 여러 가지 일, 얘기를 제가 했는데 사는데 이것만 있겠어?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돈 얘기도 그렇고 뭐 사랑 얘기도 그렇고 직장 얘기도 그렇고 많을 거 아닙니까? 요 얘기는 카드로, 우리 카드점으로 한번 봅시다. 여러분 궁금증 풀어드릴게. 네, 음, 어디 카드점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카드점에서 좋은 카드에 좋은 점괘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아, 천지 사방에, 자, 우리 좋은 신, 나쁜 신 다 많은데 나의 신은 좋은 신입니다. 좋은 신은 나쁜 신을 전부 다 저리, 응? 오면은 근처도 못 오게 그냥 가고, 좋은 일이 오면은 빨랑빨랑해서 내 가슴에, 내 주머니에, 내 지갑에 다 이렇게 넣는 게 좋은 신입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사방팔방의 천지신명이 나한테 어떠한 운을 줄 것이냐, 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자신감은 뭐냐면 자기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에요. 지식은 항시 내 자신감을 높여주는 거야. 그래서 내 명예롭고 어떠한 뭐 시험을 본다, 경쟁을 본다도 내가 당선되고 내가 당첨되고 합격되고. 자, 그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 카드는 어떤 카드일까? 어유, 달 월자네. 자, 달월은 낮에는 태양이 밝혀주죠. 밤에는 달이 밝혀주죠. 당신한테 어둠이라는 것은 없어. 음, 왜? 달이 밝은 달이니까. 자신감 갖고 모든 걸 밀어붙여도 됩니다. 그럼 변화가 있겠지. 우리가 뭐 일을 밀어붙이면 변화가 있을까? 이게 변화의 자리야. 변화의 자리에는 뭐가 있을까? 어디 어떤 글자가 봅시다. 어유, 간자네. 간자는 어, 계집 여자가 세 개 있으면은 간사할 간자야. 근데 계집 여자 세 개 있으면 뭐가 돼요? 접시도 깨진다 그러지. 여자 셋이 모이면. 이것은 뭐냐? 내 알고 있는 능력을 전부 다 스피치, 전부 다 밖으로 나타내는 그런 자신감을 가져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전부 다 남한테 펼쳐 보이는 그러한 처신을 조금 얼굴이 두꺼워져라 이거지. 두꺼워야지 하니까. 그럼 그것은 또 무엇과 연결이 되지?
쩐하고 연결이 되죠. 돈. 세상에 돈처럼 좋은 건 없어. 요즘에 보니까 뭐 대통령들도 돈에 얽히고 뭐 높은 국회의원들도 돈에 얽히고 말이 많더라고. 자, 이건 동서남북의 서자입니다. 서자는 어떠한 자냐면 하루의 일과를 다 마치고 이제 자기 숙소로 쉬러 들어가는 거야. 편안하게. 그런데 이 자리 돈은 뭐를 얘기하냐면 돈은 먹고 마시고 도박하고 연애하고 뭐 섹스하고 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근데 쉬러 들어간다 그랬지? 그거 밝히면 안 돼. 그거 밝히면 쉬지 못해. 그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유흥이다, 레저다, 무슨 사람이 많이 모여서 하는 연애다, 뭐 이런 건 좀 조심 좀 해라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서 무엇을 한다? 모든 내가 갖고 있는 지혜를 짜내서 아이디어를 짜내서 기획을 하고 광고를 해서 그 좋은 걸 좀 이렇게 많이 펼쳐서 내가 나타낼 기회를 해야 되겠는데, 이게 미자입니다. 미자는 나무에다가 자, 나무 가지가 더 있는가? 그럼 나무가 더 풍성하죠. 어? 풍성하다는 것은 좋은 거 아니야. 우리가 빈약한 것은 뭔가 아유 쟤는 왜 빈해 보여? 사람이 없는 사람이라도 좀 이렇게 좀 풍성하면 어유 풍성해서 좋다. 너는 부잣집 맏며느리 같아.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이 뭐 좋은 얘기네. 자, 그러면은 이 모든 걸 자기가 스스로 꾸며서 잉태를 해갖고 나중에 그걸 탄생을 시켜야 되겠지. 그 잉태의 자리야. 여기가 시작의 자리고. 음, 어디 봅시다. 남자네. 남자는 요 옆에 이렇게 구부러진 거 있거든. 요걸 이렇게 쫙 펴면 행운의 행자가 돼. 행복, 행운, 뭐 그런 글자가 돼. 즉 많이 움직여라. 왜? 힘이 없어서 옆에 팔을 쭉 늘어뜨리면 남자밖에 안 돼. 남자는 요 속에 요거 이제 그 안 좋은 걸 품고 있는 거거든. 요걸 싹 들면은 바로 행운이 되는 겁니다. 즉 신발이 다 닳도록 뛰어댕겨라. 바로 열심히 하라는 말입니다. 열심히 하세요. 핑계 대지 말고. 음. 자, 그러면 우리 살아가는 것에 좋은 바람이 있고 나쁜 바람이 있어. 좋은 바람을 타야지 우리가. 우리가 줄을 잘 타야 된다 그러잖아. 그게 바람결을 잘 타야 되는 게, 아이고, 록이네. 녹은 요 앞에 요 볼신은 천신이야, 천신. 일월 성신. 뒤에 록은 뭘 새긴다, 박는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천신한테 내 기도가 통했다는 얘기야. 아주 좋은 자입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그냥 좀 뭐야 그 봉사, 희망, 보시, 어디 뭐 이렇게 기부, 뭐 이러한 마음도 기본을 깔고 있어야 돼. 내가 잘 된다 그래서 그냥 나 혼자 먹고 자고 뭐 나 혼자 풍요롭게 뭐 살바퀴 덧죠, 돼지같이. 자, 그런 희생과 봉사는 어떠냐? 음, 이거는 아, 도화 이제 살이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이 도화살의 이 도자는 뭐냐면은, 음, 우리가 도화살을 보통 그 남녀 관계로 많이 따져. 근데 살짝 그 남녀 관계만 도화살이 아니야. 내가 즐거운 일을 너무 빠졌을 때 내가 힘이 좀 빠진다. 힘이 좀 빠지면은 뭐 좀 좋은 일도 내가 이렇게 받아먹질 못하잖아. 응? 어저녁에 술 많이 먹고 기쁘게 많이 했으면 오늘 이, 삼 일 힘 없어. 그런 것을 조심해라. 음, 그런 얘기입니다. 특히 이성을 만났을 땐 더더욱 조심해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모든 걸 내 걸로 맹길 수 있는 힘은 어떤가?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요건 승부의 자리야, 승부. 어? 자, 승부의 자리인데 여기는 법을 벗어나지 않는 한계에서 승부를 본다. 우리가 룰이 정해져 있는 거지. 아유, 이건 목욕할 적에 욕자야. 자, 요건 우리가 이제 몸이 찌뿌드드하고 몸에 뭔가 이제 건질건질하면 목욕을 하죠. 샤워를 하고. 그럼 여기에 묻어있던 게 다 떨쳐나가는 거야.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이 순간까지의 전의 일은 좀 이렇게 다 덮고 일단 이렇게 눌러버려라. 지금부터가 문제다. 바로 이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자, 이천이십삼 년서부터 당신은 행운의 열차를 탈 사람이니까 멋지게 한번 하세요. 음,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자, 그럼 사방팔방의 모든 카드를 다 펼쳐봤는데 이것을 내 것을 만들 것이야, 내 것을 안 만들 것이야. 내가 힘이 없으면은 여기서 안 좋은 기가 다 나와. 힘이 있으면 이걸 다 좋은 걸로 맹길어. 그 힘 당신이 조절할 수 있겠어? 어디 봅시다. 어이구, 충분히 하겠네. 자, 이건 을자인데, 을자는 무슨 글자냐 하면은 바로 우리가 허리를 굽히는 겸손의 대명사야. 그런데 그 속에 뭐가 있냐면 뱀이 딱 이렇게 지금, 응?
모습을 하고 있는 거야. 요게 을의 모습이야. 을의 모습. 해갖고 어떠냐. 뭐 내가 진짜 백이 내 거다 하면 바로 여기서 딱, 딱 무는 거야. 그러니까 겉은 겸손하고 속은 강한 그 에너지, 내 파워를 지니고 있다. 즉, 예유내강 하면서 좋은 거 다 받아들이고 나쁜 건 다 밀쳐낼 수 있는 그 저력을 가지고 있다. 이거 좋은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당신이 어떻게 했느냐에 따른 거야. 아무리 우리 그러잖아. 구슬이 서말에도 깨어야 보배다. 깨세요, 당신은. 그리고 깰 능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제가 확 좋은 길을 다 밀어드릴게. 자, 하세요. <laughs> 자, 기 받으세요. 음.